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10월 28일 국내 농구 경기 분석 3경기 왕선생의 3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가스공사 대 창원 LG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스공사 같은 경우 첫 경기 모비스에게 개박살이 났습니다. 힉스의 시즌 대체자로 영입된 니콜슨이 취업 비자 문제로 인해 빠진 경기였는데 25점 차 대패를 당했습니다. 벨랑겔이 2점 성공률이 89%를 기록하며 20득점을 뽑아냈고 이대헌 또한 잘해줬지만 다른 선수들의 지원이 너무나도 적었습니다. 그래도 이 경기부터는 비자 문제를 해결한 니콜슨이 나올 수 있게 감독이 원하는 로테이션이 가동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LG 같은 경우 주중 홈 경기에서 DB에게 패하며 3연패 부진에 빠졌습니다. 지난 시즌 좋은 성적을 낸 기존 멤버를 지켰고 양홍석을 영입하며 우승에 도전 중인데 출발이 좋지 않습니다. 유기상과 양준석 등 기대를 모았던 루키들이 부진한 데다가 이재도는 아직까지 정상적으로 시간을 가져갈 수 있는 몸 상태가 아닌 부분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스공사는 경기당 20득점 이상이 가능한 니콜슨이 좋은 몸 상태로 이번 경기에 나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대헌과 벨랑겔 외에는 외인 빅 맨의 득점을 부담을 덜어줄 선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양홍석이 디비전에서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고 이관희와 정인덕이 득점으로 지원할 원정팀 LG가 올 시즌 첫 승을 가지고 갈 것이라 생각을 하며 가스공사는 속공 위주로 경기를 풀어가려 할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창원 LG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원주 DB 대 부산 KCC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DB 같은 경우 LG 원정에서 1쿼터 상대 외곽포를 막지 못하며 리드를 허용했지만 2쿼터 이후 경기력이 살아나며 역전승을 했습니다. 친정팀을 상대로 높은 효율을 보여준 김종규의 활약이 있었고 로슨이 29득점으로 팀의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부상 중인 두경민이 나오지 못했지만 알바노가 안정적인 리딩을 보여줬고 트리플 포스트가 위력을 드러냈습니다. 반면 KCC 같은 경우 첫 경기에서 삼성을 잡고 부산 팬들에게 확실한 존재감을 알렸습니다. 승부가 어느 정도 갈린 4쿼터에 추격을 허용하긴 했지만 그래도 완승이라 부를만 했습니다. 이호연이 주전 가드로서 나서서 27분을 소화하며 17득점에 5어시스트를 조율을 잘해주었고 이승현과 허웅은 41득점을 합작했습니다. 최준용이 부상 이탈에도 엄청난 화력을 뽐냈고 라건아와 이근희 등 벤치에서 나올 정도로 로스터가 탄탄한 상황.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찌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DB의 로슨과 강상재, 김종규가 나서는 트리플 포스트의 위력이 대단합니다. 국내 선수들이 외인 수비를 할 수 있는 로슨의 수비에서 부담을 덜고 공격에 집중할 수도 있다는 거. 그러나 이승현과 존슨, 허웅의 삼각편대 화력을 막아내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김영현의 수비력이 좋긴 하지만 허웅의 화려한 개인기를 앞세워 백코트에 우위를 가져갈 수 있고 존슨이 상대 수비를 끌어낼 원정팀 KCC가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KCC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KT 소닉붐 대 정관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KT 같은 경우 SK를 상대로 리드를 하는 등 원정에서 좋은 경기를 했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상대 감독에게 막기 어려운 선수라는 극찬을 들은 하윤기가 20득점에 동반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베스가 내외곽을 오가며 1옵션 역할을 해줬지만 승부처의 클러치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문성곤이 뛰지 못하고 있고 허훈 또한 복귀하지 않은 상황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정관장 같은 경우 개막전에서 SK에게 패배를 당했습니다. 챔프전 리매치로 관심을 모은 경기였는데 전반에 상승세를 유지하지 못했다는 거, 스펠맨의 대체자로 합류한 맥스웰이 10득점에 9리바운드로 벤치 구간을 잘 이끌었고 아반도와 이종현이 두 자릿수 득점을 만들었는데 3포인트 부진이 아쉬웠습니다. 큰 돈을 주고 영입한 최성원의 야투가 안 터졌고 박지훈도 0점 조정이 필요할 부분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관장은 주중에 대만팀을 상대로 승리를 하며 기세를 올렸지만 그 경기 이후에 충분히 쉬지 못했습니다. 외인 두 명이 뛰는 동아시아 슈퍼리그와 달리 리그는 외인 한 명만이 뛰기에 먼로와 맥스웰이 동시에 뛸 수가 없습니다. 하윤기가 확실히 높이에서 우위를 가져갈 것이고 정성우와 최성모가 외곽을 지원할 홈팀 KT가 안정적인 골밑 위주로 플레이를 펼쳐가며 체력전으로 싸움을 걸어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KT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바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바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